명태균 특검법을 또 발의했잖아요.
빨리 수사하라고 제가 지금 매주 촉구하고 있어요. 아니 뭐 죄가 있으면 감옥 가는 거고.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가 오세훈 후보 여론조사를 해줬고 이 비용을 측근이 냈다는 의혹도 커지고 있습니다.
얘 오세훈이 만나갖고 뭐라는 줄 알아? 동영 다음에 나오면 만나준다. 그렇게 접근한 놈이 없었거든. 그래서 만나보시죠. 이렇게 된 거. 오세훈이 벌써 몸 딱 도사린 거지. 그래갖고 내가 이 새끼한테 엮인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오세훈 시장 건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 명태균 씨가 검찰에서 4번 만났다고 진술을 했고 마지막 만남에서는 김한정 씨도 함께했다고 진술을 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당협 사무실 대각선 50m쯤 되는 곳에 그 중국집 이름이 송셰프라고 첫 번째 만남의 장소라고 있어요. 청국장집에서도 만나거든요. 그다음에 또 장어집에서도 만나요.
만남 장소는 항상 오세훈 시장 측에서 잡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4번 만났고 장소까지 특정할 수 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간단히 정리를 하면.
예, 그런데 거짓말을 하고 있죠.
아니 뭐 죄가 있으면 감옥 가는 거고.
네.
죄가 없으면 빨리.